자, 그림과 같이 a가 일보다 크다, 그치? 음, 얘는 뭐 y는 이의 x 빼기 a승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어, 맞지? 그 다음 요 같은 경우는 내 모양이 좀 얄궂이네요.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난다고 합니다. A가 X축 위에 있고 그 다음 어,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나와 있네. 그러면 A는 X절편이지 않습니까? 맞아요? 그러면 이거의 X절편은 Y에 영을 넣었을 때니까 이의 X 빼기 A승은 일일 때, 즉 X는 A일 때네요. 맞아? 그럼 여기가 A다, 그치? 자, 그 다음 얘도 x절편은 a, 영, x절편 a가 나오는 거 맞고요. 자, 그러면 여기 삼각형 오에이비에서 밑변이 나온 거 아니야? 밑변이 나왔으니까 높이를 네모라고 잡고 넓이식을 세워보자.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높이, 이게 이분의 칠 에이라더라. 그럼 따라서 네모는 뭐야? 칠 아닌가? 그럼 높이가 칠 나왔네. 엄마야, 높이가 칠이니까 B의 누구의 좌표가 칠이라는 거다?
Y.
어, Y좌표. 그러면 여기 이 함수에다가 y를, y에다가 칠 넣었을 때랑 여기 함수에다가 y에 칠 넣었을 때랑 서로 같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X값이. 그럼 여기에다가 칠 넣어주면 팔은 이의 x 빼기 a승이 되고, 그럼 x 빼기 a가 삼인 거니까 x는 a 플러스 삼이다. 그치? 그러면 여기에다가도, 여기에다가 이거 넣으면 되겠지. 이거 굳이 y에만 뭐 칠 넣어가지고 x값 찾지 말고 좌표를, b의 좌표를 이 지수함수에 의해서 어, b의 좌표가 a 플러스 삼 칠이란 게 나온 거잖아. 그래서 이 점을 여기 지, 어, 로그 함수에 넣으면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칠은 a 로그 이의 어, a 플러스 삼 빼기 사, a 플러스 일. 그럼 얘는 사가 되니까 이 값은 이가 되겠지. 따라서 a는 뭐다? 이분의 칠이다. 이해가요? 어, 그럼 다 찾았네. A의 좌표는 a, 영이었으니까 이분의 칠, 영이 되고, B의 좌표는 이건데 어, 이분의 십삼, 칠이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에이비의 중점은 이거 두 개 더한 게 십 맞아? 그래서 오, 이분의 칠, 이게 M의 좌표가 되겠네. 그래서 두 개 더한 건 이분의 십칠이다 라는 걸 알 수 있다.